정말 일본 정치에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다카이치가 자민당 총재로 당선이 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이번엔 자민당의 형제 같은 존재였던 공명당이 연을 끊어버린 건데요. 코메이토 공명당은 원래 진보에 가까운 중도 좌파 정당이었지만 90년대 후반 자민당과 손을 잡으면서 점차 보수 쪽으로 이동을 해왔어요. 그리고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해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주식과 국채, 엔화가 전부 하락하는 트리플 약세를 보일 수 있다는 우려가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다카이치 당선 직후 주식 매수, 엔화 매도 포지션을 빠르게 쌓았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연정 붕괴 소식에 급히 포지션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엔화 기준으로 토픽스는 10월 초에 상승을 했지만 달러로 환산하면 사실상 제자리입니다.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을 달러로 환산을 하기 때문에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그만큼 수익이 떨어지겠죠. 실제로 9월 말 대비 토픽스는 달러 기준으로 사실상 횡보 상태고요. 일본 시간 11일 오전 오사카 거래소의 12월물 니케이 225 선물은 45,200엔까지 급락을 했어요. 이 수치가 다카이치 당선 전 수준을 밑도는 수치인데요. 표를 보면 첫 번째 충격은 공명당의 연정 이탈 뉴스입니다. 이 소식이 들리자마자 선물 지수가 급락을 했고요. 또 두 번째 충격은 트럼프의 대중 추가 관세가 발표가 되면서 니케이 선물이 하루 만에 49,000엔 선에서 45,000엔 밑으로 급락을 했어요. 프랑스도 최근 정치 공백과 국채 신용등급 하락으로 금리가 상승하고 있는데 일본 역시 비슷한 정치 리스크가 확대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